사도행전 1장 3절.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자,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은 합숙 선교사 3강 망대를 가진 파수꾼. 우리는 뭘 가졌다? 우리는 망대를 가졌다는 거야. 거기에 파수꾼. 그래서 보좌의 축복을 뭐야? 누려라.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뭐야? 40일. 사도행전 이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면 됩니다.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그래서 우리가 망대를 가지고 뭐야? 파수꾼이 되어야 돼. 그렇지? 그만 승리합니다. 우리가 이 비밀을 뭐야? 내 현장에서 망대를 가져야 돼. 그래서 렘넌트 7명들이 전부 뭘 가졌냐? 이 망대를 가졌어. 그래서 우리가 이 비밀을 계속 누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누굽니까? 요셉. 하나님의 영에 감동됐어. 우리가 어디에? 하나님의 영에 감동. 이거 창세기 41장 38절이다. 이 영의 말 감동. 우리가 세상을 뭡니까? 승리하는 비밀. 하나님의 영의 감동. 이 비밀을, 이 망대를 가지고 있어요. 알겠죠? 그러면 됩니다. 우리가 이 비밀 가지고 해야 돼. 그렇죠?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거야. 이 가지고 뭘 해도 되는 거야. 알죠? 망대를 가져야 돼. 알죠? 그리고 두 번째, 피제사의 그 언약을, 피언약을 뭡니까? 정확하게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피언약. 이게 출애굽기 3장 18절이야. 어린 양의 피 바를 때 모든 뭐야? 저주장이 다 꺼놓은 겁니다. 이 피언약의 비밀, 이걸 가지고. 그리고 뭐야? 이 기도의 비밀 가지고 있어. 사무엘상 3장 19절. 말 한마디 땅에 떨어지죠. 기도의 비밀. 맞죠? 이 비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만 세상을 움직여. 늘 막 24시 여기 산청에도 그거 뭡니까? 삼성, 삼성궁. 그 도인 하나가 뭡니까? 돌을 닦으면서 성을 쌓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막 오는 겁니다. 그 도인이 맨날 그 단군을 신경다. 한웅, 한인, 한웅, 단군 이 세가 성기는 그게 삼성궁입니다. 맞죠? 단군 사상, 고조선, 홍익인간 그 생각이 모든 사람을 이롭게 하게. 그 도인 한 명 있어요. 그 사람이 그걸 만들었네 지금 막. 전국의 사람들이 차 타고 오는 거야. 그래서 거기가 뭐야? 완전 뭡니까? 경제가 돌아가는 거니까. 그거 하나 때문에 돌덩어리 쌓는데. 거기 식당 뭐 카페 다 있잖아. 우리 이 비밀이 있어요. 24. 맞아. 이걸 가지고 있어요. 맞아. 이거 없이 하면 이게 안 된다니까. 세상을 이 흑암이 귀신이 이렇게 잡고 있는데 됩니까? 이 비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맞아. 그래야 뭡니까? 세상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오늘 지리산 봐봐요. 그 구석구석 전부 절간이라니까. 온통 이 동네가 뭡니까? 귀신이 싹 다 잡고 있어요, 지금. 이 비밀 없이는 안 된다니까, 이거. 이걸 가지고 있어야 돼. 24시간. 맞아. 공중 권세를 <coughs> 세상 권세를 사단이 잡고 있다니까. 그래서 흑암 경제로 다 간다니까, 지금. 그걸 이기는 게 뭡니까? 이 빛의 경제를 누릴 수 있는 게 이 24시의 비밀. 이걸 가지고 있어요. 이걸 가지고 세상을 움직여요. 맞죠? 사무엘의 말 한마디 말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했어요. 미스바 운동으로 전 백성을 다 움직인 거야. 그래서 이 비밀을 가진 게 다윗이 뭡니까? 믿음과 뭡니까? 기능. 이거 우리 렘넌트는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있어요. 믿음과 기능. 시편 78편 70절 손에 공경함 마음의 성실함으로 뭡니까? 믿음과 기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움직였다니까. 그죠? 다윗이 뭡니까? 빛의 경제. 성전 짓는 데만 더 이상 가져오지 마. 너무 차고 넘치니까 돈이. 가져오지 마라. 광고했다니까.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 이런 믿음과 뭡니까? 기능을 다 가지고. 그렇죠? 이런 비밀을 내리고. 그리고 왕하 뭡니까? 이 도단성 운동. 도단성. 엘리사. 왕하 6장 8절에 있어. 도단성입니다. 아람 군대를 뭐야? 싸우지 않고 이긴 거야. 경쟁 상대가 없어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 그렇죠? 이 비밀을 엘리사가 갑절의 영감 누리고 있으니까 싸우지 않고 이긴 거야. 맞죠? 경쟁할 사람이 없어요. 이게 유일성입니다. 이런 응답 받아야 돼. 경쟁 상대. 다니엘 1장은 아예 뭡니까? 뜻을 정했다 했어요. 뜻을 정한. 내가 왕의 진미를 뭐야? 뜻을 아예 정해버렸어. 다니엘 1장 8절 9절. 왕의 음식을 떡과 뭐야? 포도주와 고기를 먹지 않겠다. 그러니까 10배의 지혜만 바벨론을 움직여. 이 뭔가 그 정할 때 뭐야? 하루 3번 정식기도. 우리가 이게 영적 서밋이 돼야 됩니다. 맞아요? 그래야 기능 문화 서밋이 나오는 거야. 맞아? 우선순위가 놓치면 안 돼요. 맞아? 우선순위가 우리 항상 뭐야? 영적 서밋 속에서 나와야 돼요. 거기에 기능 문화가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이 Remnant 7명이 다 영적 서밋. 이 초대교회가 뭐야? 하나님의 나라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 이 비밀을 뭐야? 완전 누리는 거야. 영적 서밋. 전 세상을 다 정복했죠. 알겠죠? 그래서 이 영적 비밀을 먼저 우리가 어디로 먼저 가야 된다? Remnant들이 이겁니다. 영적 서밋으로 먼저. 맞죠? 이거로 가야 돼 먼저. 그러면 나머지는 따라오는 거야. 알겠죠? 이거 속에서 다음 여기서 기능 문화 서밋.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뭐야? 나를 뭐야? 보좌화. 우리 항상 뭐야? 뭐를 보자? 나를 보좌.
그래서 뭡니까? 이 기도의 기준이 뭐냐? 먼저 내 안에 샛들을 먼저 세워야 됩니다. 내 안에 샛들을 세워야 돼. 그렇죠? 내 안에 보좌. 그래서 우리가 먼저 어떻게 해야 돼요? 샛들을 세워야 돼. 7망대 내 안에, 7여정, 7이정표. 내 안에 이걸 먼저 세워. 샛들. 내 안에 뭡니까? 이 하나님의 망대를 먼저 딱 세워야 돼. 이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이 망대 딱 세워야 돼. 그렇죠? 그리고 내 안에 뭡니까? 하나님의 형상, 그리고 생기, 그리고 내 안에 뭡니까? 하나님의 그 성삼위 하나님의 뭔가 생명력으로 역사하도록. 이게 창세기 1장 27절, 2장 7절, 2장 18절. 내 속에 먼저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먼저 뭔가 임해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내 안에 뭐야? 내 안에 뭐가 먼저 서야 돼? 절대 망대가 세워져야 돼. 절대 망대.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 1절 5절 뭡니까? 내 안에 뭐부터? 이 사단의 망대가 먼저 무너져요. 그렇죠? 고린도후서 10장 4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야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시키는. 내 안에 뭡니까? 이 사탄의 망대가 먼저 이게 무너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망대가 이게 먼저 서야 돼. 맞죠? 이게 먼저 내 안에 뭡니까? 하나님의 망대가 서야 됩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뭐야? 보좌의 교회 보좌.
교회 보좌하게 뜰, 교회 기준은 뭐냐? 우리 교회에서 해야 될 게 앞으로 기준이 뭐냐? 세 가지 뜰을 세우는 게 이게 교회 기준입니다. 세 가지 뜰. 이게 있어야 돼요. 지금 시대 아이들의 뜰, 이방인의 뜰, 뭐야, 기도의 뜰, 이게 있어야 돼요. 세 가지. 지금 시대는 뭡니까? 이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교회 안에 뭐야? 이 세 가지 뜰을 우리가 세워야 됩니다. 그래야 지금 세상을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봐보자 뭡니까? 금요일. 금요일 날은 뭡니까? 치유의 뜰입니다. 치유의 뜰. 치유의 뜰은 뭐냐? 개인화입니다. 개인화가 안 되면 절대 안 돼. 치유가 안 되는 거야. 개인화가 돼야 돼. 맞죠? 개인화. 그래서 먼저 이 의사의 도움 딱 받고, 운동, 또 음식, 기도, 호흡. 요거 다섯 가지가 해줘야 돼. 어떻게 기도를 어떻게 하라? 호흡은 어떻게 하고, 뭐 어떤 음식, 운동하라. 이거 다 이거 세팅. 그리고 지금 맨발 걷기가 유행이잖아. 건강. 맨발 걷기. 맨발 이거 쫙 걷고, 오늘 산속에 우리 맨발 걷고 왔잖아. 이 다섯 가지 이 치유의 핵심입니다. 이거 아픈 사람 있으면 어디 아프다. 요 다섯 가지를 뭐야? 알려서 개인화시켜 할 수 있도록 해줘요. 그러면 치유됩니다. 알겠죠? 몇 명만 치유돼요? 치유해도 막 이게 소문나는 거야. 아직 교회. 그리고 또 이 지금 시대는 뭡니까? 토요일 날은 아이들의 뜰입니다. 아이들의 뜰. 이게 토요일은 뭐야? 아이들의 뜰, 렘넌트의 뜰이 있어야 돼. 애들을 몰라면 이 뜰이 있어야 돼. 알았죠? 이 뜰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뜰을 만들어서 뭐 해야 하나? 일곱 가지를 가르쳐야 돼. 말씀입니다. 우리가 필요 없어. 필요한 책 읽도록 하고 말씀으로 딱 답을 내줘요. 세상에 읽을 책 필요하지만 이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된다. 알았죠? 그리고 또 뭡니까? 그리스도. 세상에 훌륭한 위인, 성공한 위인들 다 알려주지만 결국 뭐야? 영적 문제 걸려서 멸망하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답을 내줘야 돼. 알았죠? 왜 그리스도를 믿어? 왜 예수가 그리스도여야 되냐? 훌륭한 뭡니까? 나폴레옹, 징기스칸, 많은 세종대왕 훌륭한 사람이지만 이 그리스도 몰라서 뭡니까? 망한 거야. 맞죠? 세상의 영웅들은 전부 살인자, 범죄자들입니다. 히틀러 수백, 600만이나 사람을 죽였어.
영적 문제 뭡니까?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는 거. 그 답을 해줘야 돼요. 예수가 그리스도. 그리고 세상 애들 뭡니까? 렘넌트에게 문화를 가르쳐 주지만 세저의 길을 뭡니까? 각인시켜야 돼요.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이 절기, 이 세상, 이 문화를 가르쳐줘야 돼요. 그리고 이 안식에 뭡니까? 기도와 예배. 여기에 딱 이 기도와 예배, 이 힘을 얻도록 해줘야 돼요. 이 힘 없어갖고 세상 성공해도 뭡니까? 엘리트가 됐는데도 어느 영적 문제가 오는 거야. 서울에 뭐 의대생이 수능 만점이 받았대. 만점. 근데 지금 살인자가 돼갖고 지금 감옥에 갔잖아. 여자친구 헤어지자 했다고. 수능 만점 받았다니까. 완전 천재야. 어떻게 한 문제도 안 틀립니까? 그러니까 영적 문제 오는 거야. 이 기도와 말씀 예배에 힘이 없으니까 뭐야? 영적 문제를 못 이겨. 그래서 이 기도의 비밀, 예배의 힘, 이걸 얻도록 해줘야 돼. 이 힘 가지고 이 비밀을 누리고 있어야 이거 갖다 학업을 해야 돼. 이 속에서 뭐가 나오냐? 오직 달란트가 나옵니다. 달란트. 여기서 달란트가 나와야 돼. 이게 뭐야? 오직이 돼야 돼. 오직. 하나님 주신 달란트. 맞아. 이걸 금토일 시대에 뭡니까? 애들에게 찾게 해줘야 돼. 맞아. 그리고 이 달란트가 뭡니까? 유일성이 되잖아. 여기서 뭡니까? 이걸 전문성으로 만들어줘야 돼. 앞으로 우리는 전문성입니다. 그렇죠? 유일성이 있으면, 전문성이 있으면 경제가 따라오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뭐야? 뭐합니까? 재창조. 이게 뭐냐? 현장성. 현장을 이제는 정복하는 겁니다. 이게 뭐냐? 7가지. 우리가 이 비밀을 뭐야? 다 아이들에게 심어준다. 이게 렘넌트의 뜰, 아이들의 뜰을 만들어야 돼. 그리고 세 번째는 뭐죠? 이방인의 뜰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의 뜰을 만들어서 이게 주일이야, 주일. 주일날에 이방인의 뜰. 그래서 뭘 가져? 세 가지 흐름. 그래서 말씀의 흐름 따라가도록 해줘야 돼. 말씀의 흐름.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우리가 그래서 주일 예배 핵심 기도첩 이걸 붙잡고 가요. 이거 붙잡고 간 렘넌트는 세계 어디 가도 승리해.
이 말씀의 흐름이란 말이에요. 이걸 놓지 마세요. 하나님 말씀 주신 대로 따라가. 이걸 붙잡고 있으면 뭐야? 기도의 흐름, 기도 응답의 이제 흐름을 받도록. 그리고 나중에 뭐야? 세상 살리는 전도의 흐름까지. 이 세 가지 가르치는 게 이게 뭐냐? 이방인의 뜰. 맞죠? 이게 교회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이거 세 가지 뜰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현장을 보좌해. 우리가 어떻게 현장을 보자? 현장을 보좌하. 이거는 뭐냐? 선교의 기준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선교하냐? 이거는 현장에 새뜰이 있어야 돼. 이 선교, 이건 전도 선교죠. 이게 현장에 뜰이 있어야 돼. 그래야 전도 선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뭡니까? 새뜰, 이 이방인의 뜰이죠. 여기는 이 성령 인도받도록. 성령 인도. 그리고 이 마게도냐로. 물이 바뀌었을 때는 마게도냐로 전환점. 그러면서 뭐야? 우리의 힘이 아니라 마가다락방의 뭡니까? 능력을 체험합니다. 이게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 우리가 성령 인도 받으며 마게도냐로 마가다락방의 그 바람 같은 불 같은 능력을 받아. 이거 속에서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현장에 뭐냐? 치유의 뜰이 있어요. 치유의 뜰. 그래서 현장에 뭡니까? 무속인들이나 귀신 들린 자, 그리고 불치병자, 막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막 병든 자들이 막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치유의 뜰. 이런 현장의 뜰. 우리가 이게 세워야 뭡니까? 이게 선교가 되는 거예요. 전도 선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이들의 뜰이죠. 이게 뭡니까? 회당.
해방. 예수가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안식일마다 예배, 기도, 응답받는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비밀, 이걸 현장에서 계속 가르쳐요. 맞아, 이게 이 현장을 보자 하는 우리가 이 비밀을 누리면 됩니다. 알겠죠? 자, 결론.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가 우리는 뭐야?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복음. 그러면 우리는 이게 복음으로 결론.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속에서 날마다 들어가면 됩니다. 날마다 그리스도. 우리 인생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복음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게 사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의 자리는 뭡니까? 이 결국 이 777로 7망대 7여정 7이정표 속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뭐 아침 밤 계속 그리스도로 삼집중해야 돼. 이게 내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3세팅이 될 만큼, 그리고 이 3응답이 될 만큼, 그래서 어디까지? 절대망대에서. 이게 내 자리입니다. 예, 이 속으로. 절대망대. 그래서 계속 아침 저녁 그리스도께 뭡니까? 집중하는 내 몸, 영, 내 살리는 깊은 기도 속으로 호흡하면서 그 삶 집중 세팅 응답 그 절대 망대 그리스도의 망대로. 그렇죠? 이게 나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현주소가 어디라고? 현주소. 우리의 현주소. 나의 현주소는 뭐냐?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게 나의 현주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비밀 누립니다. 그래서 나의 현주소가 뭡니까? 빌립보서 4장 19절. 그리스도 안에서 뭐야? 모든 필요를 채우시겠다. 나의 현주소가 뭐야? 그리스도 안에. 알았죠? 항상 이걸 놓치면 안 돼요. 내 현주소는 뭐야?
빌립보 4장 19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의 현주소야. 항상 그거 놓치면 안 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빌립보서 3장 1절 21절입니다. 나의 시민권이 어디냐? 하늘나라. 천국 시민권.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입니다. 이걸 놓치면 안 돼. 내 현주소야. 그 21절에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만물을 복종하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게 나의 현주소. 그 안에. 알았죠? 이 비밀을 우리가 참 날마다 우리가 누려야 됩니다. 알죠? 그래서 먼저 뭐야? 보좌의 축복. 나를 보좌화시켜라. 그리고 교회를 보좌화. 그리고 현장을 보좌화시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 어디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힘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정복합니다. 그래서 먼저 어디로 가라고? 영적 서밋으로 가라. 거기서 기능, 문화, 서밋 다 나옵니다. 알겠죠? 그 속에서 나오는 걸 가지고 하면 됩니다. 그게 그리스도 아니야. 안에서 나오는 거야. 알겠죠? 그게 망대를 가진 파수꾼. 그래서 진주와 서북이나 237 5천 종족을 복음하는 빛의 도시 만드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한 장만 달라고 그래. 하나님한테. 한 장. 한 장이 얼마입니까?
1,000억.
1,000억. 한 장은 있어야지. 한 일조는 있어야 이 빛의 도시만 1,000억 가지고 되겠습니까? 이 진주 서부경남 1조는 있어야 빛의 도시를 만드는 거야. 한 장 얼마라고?
1조.
그 정도로 있어야 이 서부경남을 뭡니까? 빛의 도시 만듭니다. 오늘 봤죠? 온 산자락마다 전부 절간이야. 참 감식하는데 전부 절간, 무슨 기도 도량, 무슨 절, 뭐 전부 이 귀신 절간이 싹 다 덮었어요, 이제는. 알겠죠? 그래서 지금 흑암 영들을 막 끌어모으고 있잖아, 지금. 우리가 그거 다 뺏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한 장 있어야 돼요, 그거 하려면. 알겠죠?
한 장 있어요.
한 장. 얼마인지 알겠죠? 한 장. 그 정도는 있어야. 이 서부 경남 그거에서 요 지역 살리는 거야. 딴 데도 못 살려. 요 지역. 더 있어야 뭡니까? 2, 3, 7, 5천 정도까지 갑니다.
지금 뭡니까? 귀신 들린 몰몬교는 뭐야? 몇십 조를 내갖고 선교에 쓰라고 내놨잖아. 몰몬교가 몇십 조 귀신 들려갖고 우리는 당장 몇 푼도 없어서 벌벌 떠는데 몇십 조를 내놨다니까. 몰몬교 선교에 쓰라고 마음껏 쓰라고 귀신 들려갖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움직임. 알겠죠? 우리도 이 빛의 도시 만들어 2, 3, 7, 5천 년 동안 한 장은 있어야 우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무미만 낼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축복, 예수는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죄와 사탄 저주 인생 문제 다 끝낸 것을 고백합니다. 이제 나를 보자와 교회를 보자와 현장을 보자와 전도선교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우리 가정과 후대 교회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